오늘 영상은 악세사리 하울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일단 요렇게도 있고 요 안에도 막 있고 이 상자에도 마구마구 들어있어요. 일단 반지하고 목걸이, 핀 이런 것도 있고 마지막에 이번에 구입한 안경까지 소개를 해드릴게요. 일단은 반지! 이거 진짜 많이 물어보시는 반지인데 favorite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렸던 요즘에 그냥 정말 제가 맨날 차는, 맨날 끼는 반지거든요. 이게 자세히 보면 완전 반짝거리는 그런 실버는 아니고 약간 매트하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빈티지한 느낌도 나면서 좀 하트가 쭉 이어져 있어요. 그래서 되게 귀여우면서 좀 빈티지한 반지인데 저는 이렇게 골드랑 실버 같이 구입을 해가지고 두 개를 레이어드 해주기도 하고 하나씩 끼기도 하고 이렇게 끼기도 하고 잘 활용을 하고 있는 반지입니다. 그 다음으로 제일 많이 끼는 반지는 이 반지예요. 꼬임 디테일 들어갔는데 이게 사이즈 조절이 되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조금 조여서 할 수도 있고 이렇게 좀 벌려가지고 엄지에다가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딱 엄지에 했을 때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레이어드 해가지고 끼워주는 제품이에요. 여기 요 얇은, 아주 얇은 반지 이것도 되게 레이어드 하기 좋아서 제가 자주 차는 제품인데 이거는 제가 영상 유튜브 초반 때부터 엄청 많이 보여드렸던 반지예요. 구입한 지가 되게 오래된 반지여서 이게 지금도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이것도 좀 기본적으로 차기 좋을 만한? 근데 아주 살짝 볼드해가지고 포인트로도 끼기 괜찮은 그런 반지입니다. 이것보다 좀 더 굵은 완전 볼드한 링도 있어가지고 그거 두 개를 이렇게 레이어드 했을 때도 되게 예쁘고 그런 반지였는데 볼드한 링을 <laughs> 잃어버렸어요. 제가 이것만 있고 그거가 어디 갔는지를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거밖에 없는데 그거 두 개를 같이 레이어드한 모습이 되게 예쁜데 그걸 꼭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너무 아쉬워요, 지금. 그리고 얘는 약간 반딱반딱한 그런 실버 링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같은 브랜드 제품인데 이것도 되게 예뻐요. 좀 보면은 이렇게 결이 있는? 그래서 이 디자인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좀 볼드한 링이어가지고 딱 진짜 요거 하나만 해줘도 완전 포인트가 돼주는 그런 반지예요. 그래서 얘도 되게 예쁜데 사이즈를 조금 더 작은 걸로 했어야 됐나 봐요. 이렇게 좀 크더라고요. 근데 이제 엄지에는 딱 맞아가지고 엄지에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사이즈를 이거는 시키실 때 잘 보고 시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얘도 좋아하는 링 중에 하나인데 얘는 favorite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거라서 그냥 살짝만 보여드릴게요. 이게 있어가지고 이 포인트가 은근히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약간 요 정도 사이즈의 링을 좀 이렇게 여러 개 해주는 거를 좋아하다 보니까 이렇게 좀 여러 가지 찼을 때도 딱 잘 어울려가지고 잘 쓰고 있는, 잘 끼고 있는 그런 반지예요. 이게 가까이서 보면 더 예뻐요. 이렇게 좀 굵기가 전체적으로 다 달라가지고 이것도 이제 사이즈 조절이 돼가지고 원래는 이제 이렇게 그냥 동그란 건데 저는 얘를 새끼손가락에 끼고 싶어서 구입을 한 건데 이게 좀 많이 줄여야지 새끼손가락에 맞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좀 많이 <laughs> 찌그러뜨려가지고 이렇게 해서 끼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돼도 은근히 예쁜 것 같고 이 반지 모양 자체가 되게 예쁘지 않나요? 이것도 이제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이런 반지예요. 다 일정한 게 아니라 중간중간 다르게 되어 있는 게 되게 예쁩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번째 손가락에 해줘도 예쁘고 이렇게 다 예쁩니다. 그다음에 요거 약간 블랙 좀 섞인 듯한 어두운 실버? 그래서 되게 빈티지한 느낌이 나는 반지예요. 이렇게 꽃 모양으로 쭉 들어가 있고 얘도 되게 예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엄지에다가 그냥 해줘도 예쁘고 이런 반지랑 레이어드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줘도 되게 예뻐요. 이것도 가격이 그렇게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얘도 되게 잘 산 것 같은 반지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처음 게시하는 반지예요. 일본에서 사온 반지인데 짠! 크롬하츠 반지예요. 이렇게 생긴 반지예요. 원래는 다른 원하는 디자인이 있어서 크롬하츠를 갔는데 그거는 막상 껴보니까 별로 저한테는 안 어울리더라고요. 근데 거기 직원분이 이거를 저한테 추천을 해주셔서 껴봤는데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친구랑 저랑 헉, 야 이거 완전 너 거다 막 친구도 막 그럴 정도로 너무 예뻐가지고 구입을 해왔어요. 얇은 링인데 여기 가운데 이 모양 때문인지 되게 포인트 주기 좋을 만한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이제 반지는 끝났고 팔찌가 딱 하나 있어요. 이거 진짜 너무 마음에 드는 팔찌인데 이렇게 실버에 이런 중간중간 원석? 원석 맞나? <laughs> 이런 게 있어가지고 되게 예쁩니다. 좀 빈티지한 그런 무드도 나는 이 구멍으로 껴주는 거고 이렇게 긴 상의 입었을 때 이 위로 이렇게 해줘도 예쁘고 여름 되면은 더 잘 쓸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팔찌입니다.
이런 느낌? 예쁘죠? 근데 은근 이런 팔찌 하는 것도 좋아해가지고 얘도 아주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이제 목걸이! 목걸이는 일단 짠! 링 3개가 이렇게 달려있는 이런 느낌인데 이게 사실 그냥 완전 펜던트예요. 그리고 이렇게 줄이 긴 이런 목걸이입니다. 뭔가 옷을 입은 거에 따라서 이렇게 줄 긴 목걸이가 필요할 때가 또 있고 짧은 목걸이가 필요할 때가 있고 해가지고 이 정도 사이즈도 손이 은근히 많이 가더라고요. 얘는 이번에 이제 넘버링에서 보내주신 제품인데 아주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 구멍이 2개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사이즈 조절도 하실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저번 여름에 구입을 해가지고 아직까지도 너무 잘 쓰는 곰돌이 펜던트 목걸이에요. 너무 귀엽죠? 근데 얘가 또 좀 이렇게 블링블링 해가지고 더 예쁩니다. 뭔가 지금 옷이 파여 있어가지고 좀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파임이 없는 이런 걸 입었을 때 이렇게 딱 포인트 줄 수 있는 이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구멍이 이렇게 2개 더 있고 요 끝에까지 해서 3개의 구멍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이제 펜던트가 이렇게 클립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좀 유니크한 느낌의 목걸이에요. 이거 제가 태국 여행에서 계속 끼고 다녔었는데 그때 되게 많이 물어봐 주셨던 목걸이에요. 예쁘죠? 지금 좀 여기 긁어가지고 좀 빨개졌는데 아까 보여드렸던 그 목걸이들보다는 확실히 조금 더 짧은? 근데 또 너무 확 짧은 정도는 아니고 이 정도 적당한 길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다 이제 같이 레이어드 여러 가지 해가지고 해주면 더 예쁜 목걸이에요. 깔끔하게 이런 거 해줘도 되고 얘는 이제 아워피에르 제품인데 이것도 제가 진짜 많이 착용했었어요. 좀 데일리하게 착용하기 좋아서 그런지 손이 진짜 많이 가더라고요. 이렇게 그냥 뿔 모양으로 되어 있고 쭉 이 체인도 너무 굵거나 하지 않아가지고 다른 목걸이들하고 레이어드 해주기도 좋고 길이는 이 정도입니다. 오늘 옷을 조금 잘못 입었나? <laughs> 이런 식으로 니트 위에 이렇게 해주면 되게 예뻐요. 그리고 이런 열쇠 모양의 목걸이도 있습니다. 엄청 조그매서 <laughs> 지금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되게 귀엽고 예쁜 목걸이에요. 이런 느낌? 되게 여리여리해 보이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아주 아주 얇고 조그맣게 <laughs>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것도 은근히 진짜 데일리하게 많이 착용되더라고요. 레이어드 했을 때도 예쁘고 그래서 이 목걸이랑 같이 레이어드 해주려고 구입을 했는데 이게 생각보다 약간 여성스러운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얘가 많이 착용되지는 않더라고요, 이 목걸이가. 근데 지금 보니까 저 열쇠 목걸이보다 그냥 얘 단독으로 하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얘는. 근데 제가 보관을 잘못했는지 이렇게 좀 휘어져 버렸어. 맨살에다 얘는 하는 것보다 조금 두꺼운 니트 입었을 때 잘 어울릴 것 같고 목폴라 티 입은 다음에 이거 위에다가 해줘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 그다음에 방금 거랑 조금 비슷한 느낌인데 이거는 이렇게 진주 펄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이런 제품이에요. 이것도 되게 예쁘죠? 약간 블라우스나 조금 여성스럽게 입은 날도 잘 어울리고 아니면은 좀 클래식한 룩에 좀 여성스러운 포인트 딱 주기 좋은 목걸이인 것 같아요. 이거 되게 예쁘죠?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저 OVTU를 너무 <laughs> 좋아하나 봐요. OVTU 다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것도 OVTU 제품인데 <laughs> 얘는 좀 특이한 목걸이에요. 이거 제가 다른 영상에서 한번 낀 적이 있는데 이렇게 차주는 목걸이거든요. 뒤에 이렇게 되어 있어서 뒤에서 딱 차주면 되는 제품이에요. 좀 유니크한데 또 너무 유니크한 건 아니고 약간 핀터레스트 감성? 약간 나면서 예쁜 것 같아요. 보통 목걸이 이렇게 흐물흐물한데 그게 아니라서 되게 어색한 <laughs> 느낌이긴 한데 또 예쁜 그런 느낌? 그리고 또 리본 이렇게 딱 가운데 대주니까 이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OVTU 핀도 있는데 이게 이렇게 두 개랑 하나가 더 있어요. 그래서 그 세 개가 이렇게 세트인 제품인데 그 하나를 제가 일본에서 하고 거기에 숙소에 그대로 두고 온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두 개밖에 안 남았는데 그 하나도 진짜 예쁘거든요. 그냥 딱 꽂았을 때 완전 예쁜 건데 굵기도 그게 딱 적당하고 예쁜데 그거를 두고 와버렸어요, 제가. 그래서 너무 아까운데 하여튼 요거 두 개도 예쁩니다. 요거는 그냥 완전 실핀처럼 생겼는데 완전 그 실핀이랑은 좀 다르고 이렇게 그리고 약간 어두운 실버 컬러라 그냥 살짝 이렇게 포인트로 해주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하나만 얘는 해줘도 되게 예쁘고 이렇게 하트랑 같이 이렇게 해도 되게 예쁘죠. 이렇게 두 개 같이 하면은 조금 더 러블리한 느낌 나는 것 같고 이것만 해줘도 포인트로 딱 예쁘고 그리고 이 영리영리 이것도 여름에 사서 여름에 좀 잘했던 것 같아요. 컬러가 아무래도 좀 밝은 컬러다 보니까 그다음에 여름 또 되면은 그때도 아주 잘할 것 같아요.
네, 예쁘죠? 아주 깔끔하게 포인트 줄 수 있는 요즘에 이런 모양? 좀 요 정도 크기의 핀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네, 이거 아주 추천입니다. 너무 예뻐요. 그냥 블루에다가 브라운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좀 빈티지한 그런 느낌? 그래서 이제 다가올 따뜻한 날씨를 맞이하며 이런 핀도 하나 장만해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이런 좀 기본적인 핀도 있어요. OVTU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브랜드여가지고 선물을 많이 보내주시기도 하는데 제가 또 따로 많이 구입도 하는 편이어서 더 많게 <laughs> 좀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얘는 이제 좀 더 데일리한 느낌? 방금 것보다는 컬러도 약간 무난해가지고 이 블랙도 되게 깔끔해가지고 이거 진짜 데일리하게 쓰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제품이 요거 두 개가 좀 다르게 생겼어요. 크게 영어가 써있고 요 블랙은 작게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얘가 확실히 조금 더 포인트가 돼주는 것 같아요. 둘 다 데일리하게 쓰기는 좋지만. 그리고 머리끈. 지금 보니까 완전 봄 컬러인 거예요. 이번 영상에서 또 같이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하트 달려있는 게 너무 귀엽고 컬러도 블루랑 퍼플 같이 들어가 있어서 그때 퍼플에 좀 꽂혀 있었던 때여가지고 이 컬러가 너무 예쁜 것 같아서 구입을 했었어요. 약간 이렇게 커가지고 이렇게 팔에 해줬을 때도 포인트 되고 예쁘고 딴 다음에 여기다가 해줘도 되고 지금 그냥 대충 여기 맨 끝에다가 이렇게 해줘도 예쁩니다. 원피스 같은 거 입었을 때도 잘 어울리고 그냥 살짝 러블리한 그런 느낌 내줄 때 예쁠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제 귀걸이 이렇게 꼬여있는데 이게 해주면 모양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껴주는 건데 약간 볼드한 느낌이라서 진짜 포인트 주기 완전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이렇게 좀 동그란 느낌인데 얘를 반대로 차주면은 또 모양이 약간 다르게 연출이 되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뒤에서 반대로 껴주는 게 저 너무 <laughs> 힘들어가지고 그냥 이렇게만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아주 마음에 드는 귀걸이에요, 오랜만에. 이제 마지막으로 안경! 이거는 이제 젠틀몬스터 안경인데 이거를 제가 요즘에 엄청 많이 끼고 있어가지고 많이 물어보시는 안경이에요. 그냥 블랙에 이렇게 깔끔한 안경입니다. 여기가 넓이가 넓어가지고 좀 쌩얼 가리기 용도로도 좋고 좀 포인트 주는 그런 안경으로도 좋아요. 근데 그 기본 렌즈가 너무 많이 빛이 반사가 많이 돼가지고 그냥 알 없이 하고 있어요. 예전에 어떤 분이 댓글 달아주셨는데 이 알이 없으면 이 테가 잘 변형이 되나 봐요. 그게 좀 걱정되긴 하는데 그 알을 맨날 꼈다 뺐다 하기가 너무 좀 번거로워가지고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알 빼고 하시는 분들은 그 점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거는 이번에 장만한 안경인데 스무스무드 제품이에요. 이런 너드 느낌의 안경을 너무 갖고 싶었는데 뭔가 이런 안경을 찾기가 은근히 어렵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이 스무스무드에서 나온 걸 보고 구입을 했습니다. 저는 블랙을 구입을 했는데 브라운 컬러도 있었어요. 근데 브라운 컬러는 제가 살 때 보니까 품절이었고 저는 블랙을 구입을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브라운보다 블랙을 저는 좀 선호하는 것 같아요. 이거 아주 너무 마음에 <laughs> 듭니다. 이제 봄에 약간 클래식하게 니트 같은 거 입었을 때 얘 딱 해주면 너무 포인트 되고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착용감도 엄청 가벼운 건 아닌데 또 너무 무겁거나 불편하지 않고 착용감도 아주 좋아요. 이렇게 뭐 조인다거나 그런 느낌도 하나도 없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스무스무드라고 조그만하게 들어가 있는 이것도 좋고 이렇게 하트로 <laughs> 귀여운 디테일, 하트가 아주 조그만하게 보여서 예쁩니다. 그래서 저처럼 이런 느낌 안경 갖고 싶으셨던 분들 아주 추천드려요. 꼭 영상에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딱 1년 전쯤에 이런 악세사리 하울 영상을 했었던 것 같은데 그 이후에 좀 구입했고 잘 쓰고 있고 이런 아이템들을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조그만한 거지만 또 여러 개 꽤 있었어가지고 이 중에 우리 미피들은 어떤 게 마음에 딱 들었을지 궁금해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혹시 또 궁금하신 거 또 있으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시고 그러면 오늘 영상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돌아올게요. 안녕!